좁은 구간 비껴치기 초간단 공략법입니다. 당점과 두께를 알려주는 볼 시스템 이용합니다. 두께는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, 한 칸 기울기이므로 두께는 팔분의 일 두께, 당점은 원 쿠션과 쓰리 쿠션 칸수의 합, 합이 십오면 쓰리 팁, 십이면 투 팁, 오면 원 팁. 지금은 원 쿠션 값 이, 쓰리 쿠션 값 십삼 정도인 상황, 두 개의 합이 십오이므로 쓰리 팁 사용입니다. 일 두께 쓰리 팁, 가볍게 툭 쳐주면 득점됩니다. 지금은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가 두 칸이므로 팔분의 이 두께, 원 쿠션과 쓰리 쿠션 칸수의 합은 이 더하기 팔 하면 십, 그래서 투 팁, 이 두께 투 팁, 가볍게 툭 쳐주면 득점됩니다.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가 두 칸이므로 팔분의 이 두께, 원 쿠션과 쓰리 쿠션 칸수의 합은 사 더하기 일 하면 오, 그래서 원 팁, 이 두께 원 팁, 가볍게 툭 쳐주면 득점됩니다.